요즘 저희 첫째 딸이 즐겨 듣는 동화가 하나 있는데 바로 벌거벗은 임금님입니다. 여러분도 이 동화의 내용을 다 아시죠? 백성들과 나란 일도 신경을 쓰지 않을 정도로 옷 입기를 너무나 좋아한 어느 임금님이 착하고 지혜로운 사람들에게만 보이는 옷을 만들어준다는 사기꾼에게 속아 벌거벗은 채 사람들 앞에서 행진을 했다고 하는 이야기 말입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백성들을 돌보기보다 자기 좋을 것만 탐닉하는 어리석은 권력에 대한 풍자입니다. 임금님이 벌거벗었다는 사실을 다른 사람이 아니라 어린아이가 제일 먼저 외쳤다는 사실이 이 이야기가 풍자라는 것을 잘 드러내 보여줍니다. 옛날에는 어린아이는 어리석은 존재의 대명사였으니까요. 가장 어리석다 하는 어린아이가 진실을 가장 정확히 보고 그것을 이야기하는 그 설정을 통해 가장 지혜로워야 할 임금이 사실 가장 어리석게 행동하고 있는 것임을 보-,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이야기하고 보니 어쩌면 그 어리석은 임금님이 입은 옷은 정말 착하고 지혜로운 사람들의 눈에만 보이는 옷이 맞는 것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문제는 그 옷이 투명한, 아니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어, 제가 옷을 주제로 한 동화 이야기를 하는 까닭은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본문이 옷을 벗고 또 입는 동작을 모티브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 장 이 절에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그들이 하늘로부터 오는 처소를 덧입기를 사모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 교회 식구 중 어느 누구도 벌거벗은 모습으로 발견되지 않기를 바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벌거벗은 상태란 부끄러운 상태, 즉 하나님께서 떠, 하나님에게서 떠난 상태, 궁극적으로는 영원한 죽음의 상태를 가리킵니다. 하늘의 처소를 덧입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입은 그리스도로 인해 영원한 생명을 덧입은 상태를 가리킵니다. 이전에 사 장 십육 절부터 언급했던 겉사람과 속사람의 대조, 환란, 환난과 영광의 대조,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의 대조는 죽음과 생명, 이 땅의 죄인된 현실과 하나님 나라의 현실의 대조를 서로 다른 표현으로 이야기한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그리스도인 됨의 현실을 죽음을 벗고 생명을 덧입는 것으로 표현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생명이 죽음을 완전히 삼켰음을, 완전히 이겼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사 절의 고백이 이 고백이죠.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죄와 사망은 우리를 좌지우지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인해 생명으로 덧입어 살게 되었습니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오직 땅의 행실을 벗고 하늘의 삶을 입은 거룩한 성도로서 그리스도의 영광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와 사망의 현실에서 건져내 하늘의 영광에 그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그 은혜에 감사하며 이 땅에 죄인된 행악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옷 입어 살아가는 주님의 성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